Reading two. The Fog Collectors. Water is rare in Manaha, a mountain village in Yemen.
뭔 말이야?
물은 희귀해요.
네, 물이 없는 지역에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예멘이라는 나라가 어디지? 그 저기 중동 지역이거든요.
During the dry season, villagers travel long distances to gather water from reservoirs.
드라이란 말은 비가 오지 않는 때겠죠.
건조.
네, 건조한 기후에 마을 사람들이 travel, 굉장히 먼 거리를 이동합니다. 왜 이동해?
물론.
Reservoir라는 단어는 원래 reserve에서 온 단어인데 reserve라는 말은 보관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물을 보관하는 장소니까 저수지가 됩니다.
This water is not clean, but the people are desperate.
물이 깨끗하지 않지만 사람들이 뭐 하기 때문에?
간절히 원해.
간절히 원하기 때문에 할 수 없습니다.
Although there is very little rainfall in the village, there is always a lot of fog.
자, although란 말은 무슨 말?
비록 뭐뭐일지라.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꼭 적어야 돼. A가 없는 little은 거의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하면 돼요? 비가 거의 내리지 않을지라도 컴마 뭔 항상 있다?
내리지. 안개.
안개는 원래 물 덩어리잖아요. 그죠? 네.
And fog is actually made up of water. It is a cloud of tiny water drops.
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fog, 안개가 fog는 결국 물 덩어리가 만들어진 안개와 또는 구름과도 같은 겁니다.
For this reason, some organizations began trying to harvest the moisture from the fog to solve Manaha's water shortage.
예, 대단히 똑똑한 생각 같아요. 물이 부족하니까 안개에서 물을 채취를 해가지고 네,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어떤 뭐는 조직은 harvest 뭐 한다?
수학.
됐죠? 그다음에 물이란 단어를 이렇게 했죠. 이건 뭔데?
수분.
그래서 물 부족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안개에서 물을 채취를 합니다. Shortage 말은 부족이라는 뜻입니다. Short란 말이 뭐예요? 짧다 맞지? 네. 짧은 게 부족한 겁니다. 그죠? 음.
The organizations developed special nets that capture fog and turn it into water.
자, special net, 즉 special 특별한 네트를 발명해서 뭐를 포착을 하고 안개를 캡처 잡습니다. 자, 잡다는 말을 계속해서 어떻게 했죠? 맞죠? 자, 계속해서 이 단어가 반복돼서 나옵니다. 채취해서, 모아서, 잡아서 이렇게. 그래서 fog를 캡처해서 fog를 뭘로 바꾼다? 물로 바꿉니다.
The nets look like volleyball nets and are made from fine nylon.
이 네트는 뭘로 생겨서? Volleyball? 예, 배구 네트처럼 생기고 그 다음에 굉장히 좋은 나일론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안 됩니다. Fine, thank you, and you는 나 잘 지내라는 뜻도 있죠. 맞죠? 굉장히 세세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fine sand 하면 무슨 뜻이고? 좋은 모래가 아니고 입자가 고운 모래라는 뜻입니다. 이 재료는 어? 나 이거 안 했어.
This material is effective in capturing water drops.
이 재료는 뭐예요? 이건 뭘 같아? 됐죠? 나일론 천인데 입자가 곱기 때문에, 입자가 곱다 말에 무슨 말이야? 구멍과 구멍 사이가 되게 네, 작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통과하지 못하고 맺힌다 이 말이에요. 물 덩어리가. Effective 뭐하다? 효과적입니다. 뭐 효과적이다? 물 덩어리를 캡처 사로잡는 데 효과적이죠.
When fog passes through the nets, the tiny drops of water cling to them and gather together.
Cling에다가 이렇게 적어. 네트는 이렇게 되죠. 그래서 fog가 뭘 통과하게 되면, 네트를 통과하게 될 때 tiny 굉장히 작은 물방울이 어디에 걸려서 네트에 걸리고 그 다음에 모이게 됩니다. 자, 모인단 말은 이따가 정리를 한번 다시 해보면 좋겠고요.
When the drops grow big enough, they drip into water tanks below.
아까는 drop이라 그랬는데 이번엔 drip이라 나오네. 그죠? 뭔 것 같아? Drop은 명사, drip은 동사입니다. 그러면 물방울이 뭐가 되어서 grow 커집니다. 그죠? Big 굉장히 커질 때 컴마 이 물방울은 drip 떨어집니다. Into 어디로 떨어져? Water tank로 떨어집니다. 즉 천이 있는데 이 천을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세세하게 네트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물 입자가 훨씬 더 큽니다. 그럼 빠져나가겠어? 못 빠져나가겠어?
못 빠져나.
못 빠져나가죠? 여기 그대로 걸리게 되고 그다음에 이게 좀 모이게 되면 나중에 무거워져서 뿡 떨어지면 어디로 들어간다? 탱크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네, 되게 되게 똑똑하네요, 진짜. 이런 거 진짜 끝내주는 발명품 같습니다.
Building a fog collector costs less than fifteen dollars.
돈도 만 오천 원 밖에 들지 않습니다. 만 오천 원 이하니까.
This is cheap enough for the people of Manaha to set up hundreds.
네, 이런 물건이 비싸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뭐하기에 수백 개를 뭐하기에 set up 설치하기에 굉장히 충분히 쌉니다.
Each net can collect more than forty liters of water a day, which is enough for a family of seven to drink.
네트 하나를 가지면 하루에 어느 정도를 채취할 수 있고 사십 리터면 우리가 지금 일 리터 먹는 거 알죠?
사십 리터.
일 리터 이거 먹으면 하루 정도 먹지 않습니까? 충분히? 네, 사십 리터면 어마어마한데요. 그죠? 그래서 일곱 명이 하루 정도에 먹을 수 있는 물이 되는 겁니다. 아니, 일곱 명 정도로 훨씬 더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With this technology, the people of Manaha are able to harvest fresh water from fog.
자, 모으다라는 단어가 많이 나왔습니다. 모으다라는 단어가 어떻게 나왔어? 첫 번째는 자, 이, 이런 단어 비슷한 단어가 뭐가 있었어요? 또,
그쵸.
또 따옴표로 많이 적혀 있었던 harvest죠. Harvest는 어, 시간을 좀 들여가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채취라는 과정을 뭐 harvest 하는 것 같은데 헌혈을 할 때도 harvest라는 단어를 씁니다. 피를 가져온다라는 느낌으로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추수하다, 뭐 수확하다 등등으로 외우지 마시고 어떤 것을 이렇게 결실이 맺어졌을 때 그것을 가져온다는 느낌이 harvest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런 단어가 반복돼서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영어는 주어 동사가 목적어가 계속 반복되는 구조니까 다른 단어로 계속 바꿔치는 그런 거를 많이 쓰기 때문에 여러분이 나중에 글을 쓸 때도 단어를 살짝씩 바꿔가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끝.